자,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이겼습니다. 한일전 사 대 일 대승 리뷰 갑니다. 대한민국 승리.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들 대한민국 해냈습니다. 선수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게 대한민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애국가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국가 와이비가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투터치로 가서 이겼다.
자, 대회 최초 동아시안컵 두 번 연속 우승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애국가 제대로 갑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다같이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그러나 독일전은 보식입니다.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호전하세. 아, 역시 저 역시 자 축하드립니다 진짜로. 아, 자, 이렇게 해서 남자 대표팀은 어, 동아시안컵 이 회 연속 우승하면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경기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가장 잘한 선수를 뽑으라면 당연히 김신욱 선수겠고, 그 다음에 이재성이 진짜 정말 잘하는 선수였구나, 이 대회를 다시 할 수 있었고, 김진수의 지금 좋은 흐름, 그리고 조현우를 골키퍼로 계속 썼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예. 그리고 센터백도 빨리 자리를 찾으시고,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하셨을 때 장현수는 안 된다 하셨으니까 장현수가 안 된다면 그에 맞는 센터백을 빨리 찾아야 되는 게 사실이라고 생각하고, 어떤 어찌됐든 대한민국 공격이 달라지고 있다, 이런 게 가장 큰 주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 전까지 대한민국 알려드릴까요? 여기서 드리블 하다가 갑자기 뒤에 패스예요. 갑자기 드리블 하다가 뒤에 패스예요. 그리고 공격도 사이드로만 가가지고 크로스 올리고 크로스도 씨발 정확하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왼쪽으로 줬다가 스루 패스로 줬다가 지금 지금 엄청 좋아하거든요. 예. 자, 여러분들 십이월 십팔일 월요일날 이근호 형님 여기 오시는데 어떻게 하다 대표팀 분위기가 콜롬비아 전부터 달라졌는지 물어보고, 지금 그 알제리 감독, 그 일본 감독이 인터뷰하고 있는데 이 새끼가 코에, 코, 코에 거의 호박벌이 한 세 방 바늘에 쏜 것처럼 코가 이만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존나 빡쳤어요, 이 새끼. 그러니까 알제리식 축구를 아프리카 그 흑인의 특유의 탄력성, 정말 유연함, 그게 되는 거지. 그 일본한테 그게 한다고 하면 됩니까? 그리고 한국 무시하지 마세요. 예, 자, 일단 댓글 보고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신욱 멀티골, 한국 도쿄 대첩 삼십팔 년 만에 사 대 일 대파. 삼십팔 년 만에 사 대 일. 그러니까 삼십팔 년 전에 사 대 일이란 얘기 맞죠, 여러분들? 제가 이해 못한 건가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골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운이 좋게 좀 이겼습니다. 첫 번째 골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일단은 골 자체가 너무 좋았어요. 김신욱 바로 동점골 헤딩골 나오고, 정우영의 프리킥골, 그 다음에 김신욱, 그 다음에 이제 네, 야, 네 번째 골이 누구였지? 아, 염기훈, 염기훈 형님의 프리킥골까지. 예, 정말 대단했고, 그리고 아까도 이제 중계할 때 말씀드렸는데 이재성하고 김신우가 호흡이 좋단 말이야. 이 두 명은 같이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저는 어, 스웨덴전 라인업이 지금도 쓰면 안 되는데 지금 상황으로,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월드컵 데려간다 하면, 아, 스웨덴전이라 말 안 할게요. 그 다음 대표팀 이렇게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요. 자, 어떻게 쓰냐면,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이런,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애매한데 최철순 올, 여기에 그 누구야, 그 방, 그 고요한 형님, 그리고 조현우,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김민재는 지금 부상이라 어, 공경원 가도 되고, 윤영 선수도 오늘 처음이니까 뭐, 뭐 어떻게 되겠죠 사실은. 예. 이렇게 해가지고 사사이로 좀 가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좀 없지 않아 해봅니다. 이근호 형님은 어찌됐든 오늘은 좀 아쉬웠기 때문에 예, 요렇게 가는 것도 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좀 나쁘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근호 황희찬이라고? 개 추갈못이라고? 너희도 추갈못이야 애들아. 어.
지들도 거의 개 추갈못이면서 감스트만 존나 까고 있어. 너희도 존나 추갈못이야 진짜 진심으로. 내가 네이트폰이 안 돼서 그렇지 진심으로 오늘 이거 끝나고 또 저한테 뭐라 하시면 축구, 축구 퀴즈 대결 하려고 그랬거든요. 너희도 존나 추갈못이야 진짜로. 어? 근데 일단은 중요한 게 진짜 잘하신 분도 계신데 제가 보기엔 지들도 존나 추갈못이에요. 예. 자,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칭찬해주지. 단체 산책 지렸다. 오늘 중요했던 한일전 대표팀 잘했습니다. 공격 김신우 선수가 잘했고 아시아에서 확실히 막기 힘든 공격수가 많네요. 유럽 만나서도 성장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재현 선수는 기술 센스는 탈아시아인인 게 확인되었고 김진수, 김민우 선수 오버래핑 좋았습니다. 향후 손흥민, 기성용, 황희찬, 석현준, 황... 아 근데 이렇게 해야겠다. 야, 야, 이렇게 가도 되겠다 진짜로. 야 아니면 이거 어떠냐? 왜냐면 황희찬이 이렇게 가는 거 어떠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니면 아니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하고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뭐라 피파충이라고요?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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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하는 거야? 어 뭐해? 어우 씨. 자, 욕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잘하니까 너무 당황스러운데 주모 쌀이 질러. 아니 이, 이게 배대시 돼야 돼. 대한민국. 야, 진짜 축하드립니다. 오늘 정우영, 갓신욱, 갓재성, 갓진수. 그러니까 이 세 명이 제일 잘했어 진짜로. 어. 야 근데 장현수는 계속 좀 이게 부담이 있나 보네요 여러분들. 예. 장현수는 부담이 있나 보고. 오늘 레알 마드리드 경기인가요? 여기 댓글에 꼭 그런 거 있다. 제발 너무 갔다. 너무 갔어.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레알 마드리드 경기니까 오늘 매수했나 보네. 이 새끼 아프리카 보는 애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이피엘 중계할 때 바르샤 깔려고 하는 바르샤 바르샤 까들이 바르샤 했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이제 바르샤 그 이제 바르샤 팬들이 레알 했네 레알 했어 이렇게 싸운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새끼는 아프리카 보는 애입니다 여러분들. 월드컵 손날두, 빅근호, 상라탄, 황신욱, 염긱스. 오늘 선수 너무 잘했고 신태용 감독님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 새끼는 안 봤냐? 아, 월드컵 때 이렇게 이 라인으로 가자고? 골키퍼는 조현우로 가자. 대표팀 넘버원은 조현우다. 이재성 진심 개쩐다. 김신욱은 아시아에서 못 막는다. 이게 팩트다. 이게 팩트야. 어? 근데 이게 김신욱 형님이 스웨덴전이나 이런 데 나와 주셔서 먹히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김신욱 형님은 스웨덴전에 안 쓰고 멕시코전에 쓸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왜냐하면 같은 높이 대 높이로 싸우진 않고 스피드 막 이군호나 아니면 김민우, 손흥민 이런 스피드로 조져야 되기 때문에. 음. 내 생전 일본을 이렇게 크게 이기는 걸 처음 봤다. 오늘의 경기 유일한 오게티는 해설이었다. 네이버 중계에서 일빠들 패널까, 패널까지는 한국 일 점 오 군, 일본 이 군들이 받아가 동점 먹고 일본 이 점 오 군 역전당하고 삼 군 추가골 먹히고 일본 사 군 만든다고? 그러니까 이 새끼들 뭐냐면 팔 대 영 만들었잖아? 그러면 아 저기에 저 치과의사 하면서 축구선수 하는 사람 있잖아. 이지랄 했을 거야 내가 봤을 때. 야 저기 일본 팔 군 있잖아 이러면서 미친 새끼들 진짜로. 어? 어우 적당히 좀 해라 진짜. 어? 신태용 감독님 그동안 욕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월드컵 때 또 이상하게 나오면 또 욕하겠습니다. 이 새끼는 뭐냐면 이런 새끼가 가장 무서운 거예요. 선전포고를 한 거잖아. 자기가 욕을 한다고. 이런 새끼가 가장 무서운 새끼야. 어? 그러니까 죄송하다 하고 근데 또 욕한다는 거죠. 이게 정중한 거거든요. 예, 좀 무섭습니다. 일본이 삼 군이어서 졌다는데 일본도 홈이고 심판도 일본 편인 건? 그리고 사 대 일이면 잘한 거지. 아버니 일본이 이 군이었다지만 이 야, 근데 우리도 이 군 아니냐? 아니 우리도 이 군이야. 그렇게 치면 일 점 오 군이야 우리도. 예, 우리도 거의 일 점 오 군이야. 이 군까지는 아니고. 거의 우리도 손흥민이랑 다 뭐 권창훈 다 빠졌는데 진심으로. 사사이가 답이다. 야 그냥 진짜 근데 사사이 해야 돼 진짜 진심으로. 아니 감독님, 아니 신태용 감독님, 감독님 솔직히 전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포백에서 아니 쓰리백 절대 안 돼 진심으로. 음. 야 그리고 이것도 스포티비 유료 중계 너무하다고 했는데 이거 저번에 그 박종윤 캐스터님이 나와서 말했잖아. 어? 이게 여러분 이거에 스포티비를 너무 깔 게 아니라 스포티비에서 원래 다른 데에다 팔라 그랬대. 근데 다른 데서 오포가 안 왔대요 중계권이. 어, 이거는 스포티비만 너무 욕할 건 아니야 진짜로. 그런 의미에서 어떻게 이십삼 일날 그 레알하고 바르샤 경기 풀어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로? 이거 유료 중계 아닌데요? 이거 유료 중계 아니야. 이거 스포티비 틀면 무조건 나오는 건데요?
이거 유료 중계 아닌데요? 누가 유료 중계래? 티비가 무료고 그 인터넷이 유료여서 그래. 인터넷으로 요새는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음, 뭐 유료긴 유료니까. 예. 이재성, 김신욱이 두, 둘이 다한 경기고 장현수는 역시 구멍. 크게 이기니 지루하다. 근데 할 짓거리 없으니 문자 중계 댓글에 크게 이기니 지루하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응? 이 새끼 감스팬이네. 응? 재밌어도 지랄. 씨발 그날 방송 목 아프다고 뭐 좀 천천히 한다고 텐션 낮다 지랄. 텐션 높이면 억지 텐션 억지스럽다고 자연스럽게 하라고 지랄. 자연스럽게 했더니 예전 느낌 안 난다 지랄. 살찌라 지랄. 살찌면 또 씨발 피곤한 척 한다고 지랄. 피곤한 척하면 방송 어 비제이가 방송에서 그런 걸 보여주냐고 지랄해. 그러면 또 피곤한 척 안 하고 하면 오늘따라 이렇게 인간미가 없냐고 지랄해. 그래서 인간미 보여주면 방송에서 모든 걸 다 보여주니까 그렇게 시청자가 너한테 뭐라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해가지고 안 보여주니까 또 이제 공유 안 한다고 지랄. 감스팬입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어 뭐 여러분들 대한민국이 어 일본을 이겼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게 감독님의 인터뷰 한번 들어봐야죠. 야, 붉은 악마 앞에서 환호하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진짜 일본 사만 관객 중에 우리나라 진짜 우리 국민 여러분 여기까지 어, 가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로. 예, 정말 그 일본 그 걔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응원하면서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로. 이 태극전사가 있었기에 오늘 이겼지 않았나. 극소수라도 이렇게 응원을 하면 기분이 좋아요. 근데 이게 댓글이 음, 야, 한국 칠 년 전 무승 끄는 사이다 대승. 뭐라고? 야, 칠 년 동안 못 이겼냐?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뭔 말이야? 어, 칠 년 동안 못 이겼었어요? 박지성 산책 세레머니 이후? 아, 박지성 그, 그는 대체, 당신은 대체. 아, 몰랐어요. 역시 추갈못이네요. 이럴 때는 조지란 말이에요. 이럴 때 이렇게 뭘 몰랐을 때 제발. 아, 추갈못입니다. 자, 그리고 와, 이천칠백육십사 일. 와. 아니, 아니, 올림픽은 A매치가 아니잖아. 자, 일단 이렇게 이겼는데 지금 이거 인터뷰를 좀 보고 싶은데, 오, 자, 여, 여기 있네요. 자, 높이 압박 측면 신태용고 결과 모두 잡았다. 그러니까 뭐냐면 요즘 사실 기, 기자들이 사진을 나 잘 쓴다고 느낀 게 이런 부분이야. 봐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흐뭇하죠? 근데 신태용 감독님이 만약에 경기 졌잖아요, 오늘 오 대 일로. 그럼 어떤 사진 쓰냐면 제가 신태용 감독님입니다. 그럼 이런, 이런 사진 써. 야!
이런 사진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기니까 흐뭇하게. 그러니까 사실 이런 부분들이 기자의 센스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음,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오케이. 잠시 흔들렸던 한국, 실점 이후 투지가 살아났다. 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정우영 형님이 어, 이 골을 넣어서 이렇게 손짓하는 표시예요. 뒤에 있는 뭐, 뭐, 조현우 선수나 수비수들에게 하는 표시인데, 이게 지금 사진이 약간 좀 교묘하게 일본 새끼한테 어, 너 이거 봐라. 어, 너희 목젖을 찢었다. 막 이렇게 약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약간 좆된 표, 표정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 김신우 선수 너무 잘했죠? 자, 댓글 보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신태용 사사이 가야 된다니까? 진짜로? 어? 야, 진짜 신태용 사사이 가야 돼. 형, 형님. 형님 감독님. 신태용 형님 감독님. 아니, 진짜로 형님 사사이 전술, 솔직히 콜롬비아도 이겼어요. 콜롬비아 그때 당시에 물론 팔카오 빠지고 있지만 하메스 나오고, 솔직히 그리고 누구 빠지고 그 필요 없는 게 콰드라도 후반전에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 형님 감독님 사사이 갑시다. 진짜로. 예. 이제 월드컵까지 제대로 응원해 주십다. 냄비짓 하지 말고. 사실 냄비짓이라고 하는데 그게 제가 알기로는 뭐 안 좋은 뜻으로 알고 있어요. 왔다 갔다 이렇게 거리는 건데 이런 말 하는 애들이 더 그래요. 자, 아이디 기억해 놓겠습니다. 엘에이치제이 버드. 자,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이 호장 새 약간 이런 지 지금 이름을 이렇게 하고 좀 한 것 같은데 보통 이렇게 말하는 새끼 더 그래요. 진짜로 진짜 축구를 점잖하게 보는 사람들이 축구 어떻게 보는지 아세요? 어떻게 보냐면 어어 아 몰라, 피방 피방 가자. 어 오케이. 어 아 재미없어 재미없어. 음. 이게 축구를 이제 보통 점잖이 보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축구를 어, 완전히 미쳐서 사는 사람. 아유 씨발 새끼가 진짜 밥만 먹고 축구하는 새끼 씨발 놈들이 진짜로. 아유 씨발 진짜. 이제 이게 축구에 좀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토토하는 새끼들은 야 뭐해! 안돼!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진짜. 아 씨발. 아 씨. 아 이제 이게 이게 토토하는 새끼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새끼들이 제일 짜증나는 부류. 뭐냐면, 아니 내가 했다는 게 아니라 난 토토 안 해봤어. 축구 안 보는데 축구에 축자도 모르는 새끼들 있잖아. 여기서 이제 한 명이 보고, 야 탱구 이거 잠깐 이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급하게 뛰어봐. 자, 탱구가 축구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새끼들이 제일 짜증나요. 자, 이제 네가 축구 그냥 보고 있어, 앉아서.
오.
아니 그냥 아, 연기하지 말고 그냥 보고만 있어.
야, 뭐 한국이 이겼어? 어?
네, 이겼어요.
음, 야, 그 김신욱이 자, 잘하나 요새? 근데 내, 근데 나는 이길 줄 알았어.
방금도.
음, 진짜로. 어, 김신욱, 김신욱이 어디 어디지? 그, 그 미국에서 뛰나? 아닌가? 음, 아니 이런 새끼들이 존나 짱나. 개 비꼬는 새끼들. 족도 모르면서 씨발 진짜로 개 짱나요 진짜로. 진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축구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자, 이제 여러분들 사실은 월드컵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깔 땐 까지만 어, 우리의 염원을 담아서 사실 월드컵 정말 좀 응원했으면 좋겠고, 저도 사실 중계하면서 제가 오늘도 많이 부족하다는 거 느꼈어요. 근데 저도 이제 중계할 때 잘못한 거 좀 인정을 하고 공부를 하고 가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떤 얘기를 했을 때 가끔은 그래 네 말이 맞다 이렇게 해도 조금 한 번씩은 한 번이라도 좀 부탁드리고, 근데 무슨 말을 할 때마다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틀려 틀려 아니야 닥쳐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닥쳐 조용해 닥쳐 조닥쳐 시끄러워 닥쳐 조용해 아니야 방금 쓰리백 조용해 아니었어 골 노 아니었어. 이거 좀 그만하세요 진짜로. 제가 요즘 볼 때 어떻게 바뀌었냐면, 옛날에는 제가 안다는 식으로 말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지 않나요? 아까도 김민우 선수도 김민우 선수가 느리다는 얘기가 아니라 약간 좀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자, 일단 시상식 갑니다. 네. 일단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뭐냐면 어, 한일전 리뷰를 마칠 텐데 어, 대한민국 선수도 고생 많으셨고 항상 이렇게 뒤에서 응원하는 정말 많은 팬들이 있다는 걸 좀 어, 인지해 주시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이거 머리 파마한 겁니다. 네. 자, 네. 끝입니다.